한 개의 동전을 던져 앞면이 나오면 오른쪽으로 두 칸, 앞면이 나오면 플러스 2, 뒷면이 나오면 마이너스 1. 원점을 출발, 동전을 4번 던져. 동전을 4번 던져. 그죠? First, second, third, fifth, fourth. 이렇게. 그죠? 4번 던져. 그럼 이제 앞, 뒤, 뭐 이렇게. 거꾸로 섰네요. 네, 뒤, 앞, 뭐 상관없어요. 네, 뒤, 앞, 뭐 이렇게 던지겠죠? 네. 뒤, 앞, 이렇게 던질 거예요. 네, 뒤, 앞, 이런 식으로. 이제 두 가지, 두 배 되고, 두 배 되고, 두 배 돼서 총 16가지가 전체 경우. 그 중에서 여기서 출발해서 일로 오려면 공막 이제 앞면의 개수를 x개라고 칩시다. 앞면 개수를 x번 나온다고 치면 뒷면은 몇 번 나와요? 뒷면은 4번에서 x번 뺀 거 나오겠죠. 그죠? 그럼 x번, 요 앞면 x번 나올 때는 2x만큼 갈 거고, 뒷면 나오는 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x를 가겠죠. 그럼 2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x를 한 게 2예요. 그래서 더하기 x가 2니까 3x가 6, x는 2가 되겠습니다. 앞면이 두 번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. 앞면이 두 번. 그쵸? 앞면이 두 번. 뭐 그냥 무식하게 세도 되는데, 무식하게 세는 경우는 앞면이 두 번이니까 앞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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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면. 나머지는 뒷면이 지가 알아서 들어가는 거예요. 네. 앞면, 앞면, 이렇게. 앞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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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면에서 총 6가지가 나오는 거죠. 앞면 자리만 정하면 나머지는 지가 알아서 뒷면이 들어가는 거예요. 앞면 두 번, 뒷면 두 번 나와야 되니까. 그쵸? 네. 그래서 이제 6가지가 되거든요. 그래서 답은 16분의 6인데, 4분의 3. 네, 요걸 좀 유식하게 뽑으면 그렇게 해도 돼요. 앞면 자리를 뽑는 거예요. 네 자리 중에서 1, 2, 3, 4 중에서 4 중에서 앞면이 들어갈 두 자리를 선발한다, 이렇게 생각하면, 그죠? 우리가 이걸 나열하는 게 4 곱하기 3이잖아요. 그죠? 1, 2, 3, 4, 2, 3, 4 이런 식으로 나열하잖아요. 1, 2, 3. 그쵸? 4 곱하기 3이 나열이고, 이건 나열이고, 선반하고 나열의 관계는 여기서 1, 2는 여기서 1, 2와 2, 1이 되니까 2배 차이니까 반띵하면 6가지 이렇게 나오죠. 그죠? 네. 나중에 익숙해지면 안 해도 되는데 아직은 익숙하지 않아서 선생님이 계속 해주고 있는 거예요. 네. 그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. 네. 일일이 해봐도 되고, 근데 그것보다는 이렇게 조금, 네, 좀 똑 떨어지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